안녕하세요. 내 맘대로 순위 정해버리는 남자 내순남 산체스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질문. 여러분, 흑역사라는 단어 아시나요? 아마 대부분 알고 계실 텐데요. 그렇다면 이 단어가 표준어가 아니라는 것도 알고 계신가요? 흑역사라는 말은 본래 표준어가 아닌 일본 애니메이션 건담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건담에서 어떠한 시대를 지칭하는 말이었지만 역사라는 단어와 한자 검을 흑이 합쳐져서 어떤 인물의 밝히기 부끄러운 과거의 느낌으로 대중적으로 많이 쓰이게 되었죠. 요즘 뭐 기사, 뉴스에서도 심심치 않게 보이죠. 바로 대체할 만한 단어가 딱히 떠오르지 않기 때문일 텐데요. 뭐 굳이 찾아보자면 암흑기? 아 근데 이것도 뭔가 좀 느낌이 다르죠. 찰지지가 않아. 딱 뭔가 아, 고속버스에서 바지에 지렸던 흑역사라고 하는 그 감기는 느낌이 부족하단 말이지. 네, 뭐 아무튼 오늘은 제가 이 얘기를 왜 꺼냈냐면 요즘은 시대가 변하면서 하루가 다르게 수많은 신조어들이 쏟아지죠. 자, 여기서 오늘의 주제. 대체할 만한 다른 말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스며든 이게 표준어가 아니야? 대체 불가능한 신조어 top five! 오늘도 역시 아주 지극히 주관적인 제 취향이니까 확실한 팩트를 기반한 공신력은 당연히 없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그냥 가볍게 살펴봐 주세요. 자, 갑시다! 먼저 오 위, 신박하다입니다. 신박하다라는 말 아주 자주 쓰는 표현이죠. 신기하면서도 참신한 경우에 사용하는 말인데요. 이 말도 역시 표준어가 아닙니다. 이 말의 유래는 디씨인사이드 와우 갤러리에서 시작되었는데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의 직업군 중 성기사라는 직업을 비하하는 드립으로 바퀴벌레에 비유해서 성기사를 성바퀴라고 부르곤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단어든 기가 들어가는 글자를 박으로 바꾸는 드립들이 갤러리 내에서 유행하면서 갤러리 내 유저들이 신기하다를 신박하다로 바꿔 부르면서 이 말이 생겨났습니다. 아, 저는 진짜로 여태까지 신박하다가 신기하다 그리고 쌈박하다를 합쳐서 신조어로 신박하다고 하는 줄 알았어요. 뭐죠? 그 경멸의 눈빛? 뭐 아무튼 이렇게 퍼지기 시작한 신박하다는 뉴스, 기사뿐만 아니라 정치인들도 가끔씩 쓰는 표현이 됐죠. 티비엔 예능 프로그램 명으로까지 나오면서 표준어처럼 완전히 자리를 잡았네요. 이게 근데 아, 참 대체 표현을 찾기도 애매해요. 뭔가 이 신기하다의 느낌과 신박하다는 느낌이 달라. 그러니까 신기한 거는 그냥 어, 어 신기하다 의 느낌이라면 신박하다는 어? 신박한데? 약간 이런 느낌이랄까? 아, 어렵네요. 넘어갈게요. 자, 사 위는 뭘지 궁금하시죠? 바로 대인배입니다. 대인배라는 표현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인데 그릇이 넓고 덕이 있는 사람을 표현하는 말이죠. 허나 이 말도 사실 표준어가 아닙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인배의 뜻과 반대의 뜻을 가진 소인배라는 단어는 신조어가 아닌 실제 존재하는 표준어인데요. 대인배라는 단어는 원래 없었습니다. 이 말의 유래는 바로 김성모 화백의 럭키장에서 시작되었는데요. 소인배는 대인배를 알아보는 눈이 없어 소인배라 하는 것이지 라는 다소 오그라드는 대사로 대인배가 처음 쓰였습니다. 나중에 밝히길 작가는 당연히 소인배는 소인이니까 반대말은 대인배라고 생각해서 썼다. 그런데 나중에 찾아보니 없는 말이라 당황했다 라는 심경을 밝혔는데요. 이 단어 또한 노라조 슈퍼맨의 가사의 한 구절, 예능에서의 자막 등으로 널리 퍼지며 많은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사용하는 표현이 되었습니다. 아, 이것도 참 대체할 만한 말이 생각이 안 나요. 뭔가 대인배라는 단어가 풍기는 그 특유의 뉘앙스가 있단 말이에요. 굳이 뭐 소인의 반대말을 찾자면 군자라는데 음, 군자배? 아하, 이건 좀 아니잖아. 자, 삼 위는 뭘 것 같으세요? 바로 왜 때문에입니다. 십 년 전 대히트를 쳤던 육아 예능의 시초 아빠 어디가. 많은 국민들의 귀여움을 받았던 가수 윤민수 씨의 아들 윤후군은 대유행을 몰고 온 한마디의 문장을 남깁니다. 형 왜 때문에 그래요? 어린아이였기 때문에 뭐 때문에 라는 표현이 헷갈려서 왜 때문에 라고 말한 건데 그 표현이 유행을 하면서 지금도 많이 쓰는 말이 됐죠. 사실 요 말은 결이 좀 다른 게 뭐 때문에 라는 대체 표현이 확실하고 사람들도 틀렸다는 걸 알면서 유행어처럼 사용을 하죠. 하지만 특유의 귀여운 듯한 느낌과 착 감기는 뉘앙스는 자꾸만 이 표현을 찾게 만드네요. 이 표현의 유행에 힘입어 나왔던 그룹 스텔라의 왜 때문에 라는 노래도 있는데요. 왜 왜 왜 왜 때문에 뭐 이런 노래인데 한번 궁금하시면 들어보세요. 사실 저도 찾아보면서 처음 들어봤습니다. 자, 이제 딱 두 개 남았습니다. 이 위는 바로 일도 모르겠다입니다. 하나도라는 표현에서 하나를 숫자 일로 바꿔서 하는 표현인데요. 많이들 쓰시죠? 요즘 보면 재미로 쓰는 게 아니라 이게 아예 틀렸다는 것도 모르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 표현은 예능 진짜 사나이에서 헨리가 한국말이 익숙하지가 않아서 뭐라고 했는지 일도 모르겠습니다 라고 표현한 것에서 유래되었습니다. 하나를 일로 표현한 순수한 그의 모습이 웃기다고 생각한 시청자들을 통해서 유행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후 예능을 비롯해 정말 수많은 방송에서 쓰이면서 대중들에게 완전히 자리 잡았습니다. 이 노래도 다들 아시잖아요. 일도 없어 예전의 느낌. 뭐죠? 그 경멸의 눈빛? 사실상 이 표현은 하나도를 일도로 바꿔서 쓸 수 없는 일종의 국어 파괴인 셈인데 정말 대유행을 해버려서 이제는 일도라고 표현해도 하나도 어색하지 않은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아, 이거 관련해서 참 재밌는 게 이 표현 때문에 드라마에서 일종의 오게티가 생겨버렸죠. 디즈니의 드라마 카지노에서 차무식이 이런 대사를 쳐요. 야, 하여튼 나 일도 돌 수 없으니까 그렇게 알아? 비슷했나요? 죄송합니다. 카지노의 시대적 배경이 이천 년도 초반이었는데 이 표현이 나온 게 이천십사 년이었으니 맞지 않은 셈이죠. 넘어갈게요. 자, 대망의 일 위는 뭘까요? 바로 혜자와 창렬입니다. 이 두 단어 제가 굳이 뜻을 설명해드려야 될까요? 모두가 알고 계시죠? 오랜 시간 동안 정말 두루두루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이 단어들의 유래는 편의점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이천구 년 연예인 김창렬 씨의 이름을 빌려 편의점에서 판매되었던 김창렬의 포장마차. 가격에 비해 가성비가 굉장히 떨어지던 모습으로 그때부터 가성비가 떨어지면 창렬이다 라는 표현이 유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시기 지에스 이십오에서 판매했던 김혜자 도시락은 가성비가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며 창렬의 반대말로 혜자라는 단어가 같이 유행했죠. 그 후 십 년이 넘는 시간이 지났지만 혜자롭다, 혜자스럽다, 혜자다, 창렬이다, 창렬스럽다, 창렬하다 등 음식뿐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널리 쓰이는 단어가 되었죠. 사실 이 표현 때문에 연예인 김창렬 씨는 김창렬에서 김창열로 개명도 하고 마음고생도 많이 하셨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지금은 과대포장을 창렬이라고 부르는 게 무덤덤해지고 본인도 가끔씩 쓰신다고 하네요. 저 또한 다시 한번 이걸 언급해서 죄송한 마음이지만 이젠 구글에 창렬을 검색해도 김창렬 씨 사진보다는 음식 사진만 잔뜩 나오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하네요.
사실 근데 대체할 단어가 있긴 해요. 뭐 허접하다, 형편없다, 저질, 불량, 부실, 부족, 비효율, 과대포장, 화장성세, 껍데기만 있다, 속빈, 강정, 빅좋은, 개살, 공갈빵, 허당, 볼품없다, 가성비가 안 좋다, 실속 없다 등의 단어가 있긴 하지만 아, 이거 완전 창렬이네. 할 때의 느낌, 아... 이게 뭔가 달라. 그러니까 이 창렬의 느낌을 정확히 표현할 단어는 정말 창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이게 표준어가 아니야? 대체 불가능한 신조어 top five를 살펴봤습니다. 아, 나는 이걸 생각했는데 이게 안 나왔네 라는 게 있다면 댓글로 꼭 달아주시고요. 산체스가 이런 주제를 다뤄줬으면 좋겠다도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주제로 돌아올게요. 안녕!